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 내파. 이건 대체 어떤 식으로 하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나는 잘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동네 경감으로 말도 안 되는 살인사건의 실마리를 찾으라는 명령에 몸을 던졌다. 아마 위에 나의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게 틀림없다고 믿었지만 말이 이렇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했다. 경감님! 아마 인간의 소행이 아닌 게 아닐까 싶군요. 처음에 나였다면 분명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라고 했겠지만 이미 이 사건은 상식을 벗어나고 있었다. 피해자들은 하나같이 외부의 상처는 어느 한 군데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러나 내부는 온몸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상태로 완벽하게 파괴되어 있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그 표현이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뇌, 폐, 갈 것 없이 짓뭉개져 있었던 것이다. 피해자들의 얼굴은 너무나 순식간의 죽음이라 고통도 느끼지 못한, 그러나 엄청난 두려움을 겪은 표정이었다. 그것이 나를 더욱 의아하게 했다. 몸속이 파괴된다면 그 고통은 상상을 초월할 게 당연한데 어째서 공포만의 역력한 표정이란 말인가? 나는 사건 현장에게 발길을 돌렸다. 외부의 상처는 조금 더 없지만 내부는 아예 박살이 나버린 그런 형이상학적이고 어찌 생각하면 가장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고깃덩어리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았다. 단서를 찾아야 한다. 하지만 어떻게 찾는단 말인가. 부검 결과는 하나같이 똑같았다. 수첩에 적어놓은 글 나열을 보면 첫 번째, 어떤 물리적 타격이라고 보기는 외행 파장성 충격파로 추정되는 그러나 알 수 없는 이상한 공격성 에너지에 의한 내부 파괴. 두 번째, 상식을 벗어난 파괴력. 그러나 외부로 충격이 나가지 않은 듯함. 그런 흔적은 없음. 세 번째, 외부 살갗이나 어디에 가해자의 지문이나 흔적 따위는 없다. 내부에도 마찬가지. 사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어 어떠한 증거도 찾을 수 없음. 제기를! 5개월 전에 일어나서 그동안 모든 게 겨우 이런 것들이라니! 이따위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대체 증거가 없는데 어쩌란 말인가. 발자국 따위는 지키지 않았다. 뭔가 확실한 단서는 없는 것인가. 그렇게 하루가 지났다.
나는 경찰서에 가 지금의 사건에 대해 홀로 생각했다. 피해자들은 모두 자기의 방 안에서 숨진 채로 발견되었다. 끔찍하게 겉은 심장마비처럼 아무 상처가 없지만 내부는 첫 부검 당시 의사 한 명이 기절했을 정도로 심각하게 파괴되어 있었다고 들었다. 그러나 침파 흔적은커녕 발자국, 불황폭이 밟은 흔적도 없고 주변 근방 500m를 다 수색했지만 범행에 사용할 만한 도구를 찾을 수 없었다. 아니, 내부에 그런 이상한 충격파를 발생시키는 장치를 현대 과학으로는 만들 수 없을 것이고 굳이 딱 하나의 공통점을 찾을 수 있다면 모두 죽기 한 달 전부터 약간 이상징후를 보인다는 것이었다. 주변 친지들의 말을 빌려보며 날이 갈수록 표정이 이상해지고 어떤 때는 표정이 정말 무서워서 마치 누군가에게 조종받은 것처럼 이상한 말도 하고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도 했었다고. 그럼 마인드 컨트롤? 그런 것 따위 인간의 힘으로는 가능한 게 아니었다. 무슨 판타지도 아니고 마법사라도 있다는 건가? 그게 아니면 괴물, 바이러스? 대체 뭐란 말인가? 답답함을 견디지 못하고 책상을 세게 주먹으로 내리쳤다. 그리고 그 순간 순경 한 명이 헐레벌떡 문을 열고 들어왔다.
무슨 일이야? 뭐길래 노크도 없이. 설마 또 다른 사건이 터진 건 아니겠지?
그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게 아닙니다! 그 사건에 대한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게 정말이야!
나는 광분한 듯한 기세로 그에게 다가가 물었다. 그런데 그의 대답이 어쩐지 이상했다.
네, 그런데 그게...
화가 났다. 말도 안 되는 이 미친 사건의 실마리를 찾았는데 왜 밝은 표정이 아니란 말인가. 무언가 이유가 있는 게 틀림없다.
뭔데? 말해봐! 왜? 보기 좀 그런 거라도 되나?
순경이 약간 뜸을 들였다. 그러더니 거의 울상이 되어서 말하는 게 아닌가.
경관님, 저 무서워서 더 이상 이 사건 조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건의 범인은 잡는 게 불가능합니다.
심상치 않았다. 나는 다짜고짜 그의 몸을 마구 흔들며 재차 물었다. 불안을 떨치기 위한 행동이 아니었나 싶다.
그게 무슨 소리야? 자세히 말해. 왜? 그게 대체 뭔데 그러는 거야? 아니, 됐어. 내가 직접 그 증거물이 뭔지 좀 보도록 하지. 대체 뭔데 그래?
순경은 그걸 가져올 수 없었다고 했다. 그걸 가지고 있으면 자신도 몸이 그 꼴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그 물건의 이름조차 제대로 말하지 못하나 그를 거의 반강제로 차에 태우고 증거물이 있는 사건 현장으로 달려갔다.
사건 형자, 대체 무엇이길래 한 남자를 이렇게 벌벌 떨게 만들 수 있는지 의아했던 나는 지키고 있던 다른 순경에게 뛰다시피 해서 걸어갔다. 순경은 자기는 저 안에는 가기 싫다고 하며 저주가 실 거라는 듯 애기를 하는 등이 맛이 간 것처럼 차 안에 틀어박혀 있었다. 아, 경관님! 나오셨군요.
인사는 됐어. 친구가 나왔다고 해서 왔다. 대체 뭐길래 저 친구는 저 모양이 된 거야?
다른 순경은 말없이 무언가를 건네주었다. 뭔지 내심 기대하고 있었던 나는 그것을 본 순간 극도의 짜증이 밀려왔다. 그건 수첩이었다.
겨우 이딴 것 때문에 저 발작을 떨었다는 거야?
난 다른 경감의 얼굴을 보았다. 그제서야 파악했다. 그의 얼굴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았다는 것을. 그 역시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있다는 게 틀림없었다.
그게 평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죽은 아이의 방 천장에서 이상하게 테이프로 봉인한 것처럼 뭔가 붙어있길래 뜯어보니까 발견된 건데 내용을 읽어보시오. 사건의 진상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나는 천천히 첫 장을 넘겼다. 그러나 첫 장과 두 번째 장은 피에 절어서 알아볼 수가 없었고 세 번째 장은 반 정도 젖어 네 번째 장부터는 무사했다. 난 세 번째 장을 펴서 읽었다. 3페이지 4월 25일. 기억, 리을이 이상하게 되어 있다고 말했다. 내 얼굴에 어디가 이상한지 난 잘 모르겠다. 그러고 보니 약간 살이 찐 거는 같은데 하지만 이상할 정도는 아니다. 왠지 눈도 좀 붉어져 나온 것 같지만 이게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이상한 걸까? 친구들은 농담 삼아 이 수첩을 내가 가진 뒤부터 이상해졌다고 했다. 그건 농담이겠지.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귀신 들린 물건이니 하는 건 전부 헛소리다. 난 이 수첩이 너무 좋은걸. 4페이지 4월 30일. 몸이 이상하다. 뭔가 꽉 찬 느낌이다. 친구들 말이 사실인 것 같다. 이 수첩을 가지고 나서부터인 게 틀림없다. 그런데 어째서일까? 이 수첩을 버리기 너무 싫다. 이 수첩은 내 친구다. 다른 아이들은 자꾸 내가 표정이 이상해지거나 한다고 했다. 마치 인형같이 변해나간다고 그렇게 하면서 날 짜증나게 했다. 이 수첩은 그런 말 안 한다. 나의 소중한 친구다. 5페이지 5월 2일. 진작에 버려야 했다. 이 수첩을 왜 몰라.
뭐야 이거? 6페이지부터 글씨체가 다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순경은 대답하기 꺼리는 투로 말했다.
그게 믿을 순 없지만 그 사건이 처음 일어난 이유, 무슨 이유인지 어떤 경로를 통해서인지 피해자 모두가 한 번씩 이 수첩에 글을 남겼던 것 같습니다.
나는 순간 깨달았다. 그렇다면
그러니까 이 수첩을 누구든 간에 주었고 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연속 11번이나 지나갔단 말이야.
순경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말없이 6페이지를 폈다. 이미 이 수첩에 이상한 마력에 빠지기 시작한 걸까. 정신을 가다듬고 읽기 시작했다. 6페이지 6월 7일. 오늘은 이상을 한 날이다. 내가 방에 들어왔는데 웬 수첩이 있었다. 파란색 수첩인데 못 보던 거다. 혹시 전 주인이 두고 갔나? 이사를 하고 기분도 좋은데 수첩도 없고. 근데 5페이지까지 누군가 쓴 흔적이 있는데 내용이 호러소설 같다. 전 주인은 혹시 호러소설 매니아? 어쨌든 오늘 기념으로 여기 글을 쓴다. 7페이지 6월 23일. 나 역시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지난 16일간 나는 이 수첩을 들고 있었다. 이 수첩을 들고 있는 시간이 날로 늘어간다. 그런데 이상하다. 어째서 몸이 말 듣지 않는 걸까? 마치 인형이 된 것처럼 관절들이, 몸이 전부 말 듣지 않는다. 이 수첩을 얻고 난 뒤부터인 게 틀림없다. 그 전에 이런 증상 따위는 없었는데 불길하다. 그런데 버리기가 싫다. 왜지? 수첩아, 넌 대답해 줄 수 있니? 이 페이지가 가장 섬뜩했었다. 수첩아, 넌 대답해 줄 수 있니? 라는 말의 밑에는 갈색, 아마 피로 쓴 듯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너, 내 소중한 친구야. 정말로. 정신을 가다듬고 8페이지로 넘겼다. 8페이지의 글씨는 두 번째 인물의 글씨인 게 틀림없지만 무언가에 쫓기듯이 글씨체가 꽤나 엉망으로 망가져 있었다. 8페이지 6월 30일. 숨을 쉬기가 힘들다. 대체 넌 누구야? 이 수첩은 공포다. 자체. 그런데 어째서 난 이걸 버리지 않고 있는 걸까? 지난번처럼 대답해. 밑에는 답장이 적혀 있었고 여기까지 본 순간 나는 문득 깨달았다. 이 수첩은 혹시 사람을 한 명 한 명 죽일 때마다 능력이 상승하는 게 아닐까. 게임의 레벨업 같은 개념이라면 틀림없을 것이다. 만약 이 수첩이 정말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이 수첩에 혼이 있어서 사람들을 죽인 거라면 그건 아마 파장에 의한 것이 아닐 것이다. 틀림없이 인간의 능력을 빨아먹는 것이다. 소름이 돋았다. 나는 눈을 내려 답장을 읽었다. 거기에는 피로 쓴 듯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고마워. 눈 가졌다.
더 이상 읽기가 두려웠다. 눈을 가졌다고. 그렇다면 이놈이 나를 볼 수 있다는 말인가? 설마 이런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내 마음속에는 이미 공포가 자리잡고 시작하고 있었다. 아무도 나의 반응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때 순경 한 명이 말 걸었다. 저 마저 읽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마저 읽어! 그래서 뭐하게? 전부 똑같은 내용일 거 아니야? 어떻게 우연히 얻었는데 몸이 이상해지고 박살나고 제기를! 아, 그게 10번째 사람까지는 그랬습니다만 11번째 사람의 것은 좀 특이합니다. 무슨 말이야! 그 순경은 땅에 떨어진 수첩을 주어 나에게 건넸다. 그리고 25페이지부터 말했다. 25페이지 9월 3일. 이 수첩 뭔가 특이하다. 파란색은 귀신의 상징색이라고 들었는데 온통 시퍼런색인데다가 이상한 답변이 달린 글부터 해서 뭔가 있는 게 틀림없다. 이 수첩은 척 보기에도 아주 불길하고 괴상한 것이 틀림없지만 심령학적 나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는 충분한 물건이다. 재밌겠어. 26페이지 9월 10일. 아직까지 아무것도 발견해낸 것이 없다. 마음은 초조하다. 나는 학생이지만 심령학 계통에 정통하다고 자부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처음이다. 나도 먼저 번의 사람들처럼 이상해져간다. 이대로 있을 순 없다. 반드시 비밀을 찾아내 이 수첩을 완벽하게 없애야겠다. 27페이지 9월 11일. 애초에 불태워버릴 걸 그랬다. 어젯밤 나는 내 방에 CCTV를 장치하고 이 괴물 같은 수첩과 함께 또다시 잠을 청했다. 결과는 충격적이다. 무언가가 나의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장면을 포착했다. 나는 이것이 무엇인지 짐작도 할 수 없다. 나는 죽을 것이다. 이걸 버리기에는 너무 늦었다. 몸에서 떼어놓을 수가 없다. 28페이지 9월 24일. 나는 깨달았다. 왜 이제서야 깨달았을까? 너무 늦었다고는 것도 깨달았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 수첩은 틀림없이 시험만 적혀져 있고 그 뒤는 끊겨 있었다. 29페이지 9월 25일. 아무도 들어올 수 없다. 문을 꼭꼭 닫아야 한다. 나는 알아냈다. 이들에게서 방어하는 방법은 문을 꼭 잠가야 한다는 걸. 새벽 1시가 되자 놈들의 존재를 볼 수가 있었다. 그동안 아무도 몰랐던 이유는 누구도 새벽 1시까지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놈들이 문을 열려고 발악을 한다. 하지만 나는 열어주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죽지 않을 것이다. 내일은 반드시 이 수첩을 날려버릴 것이다.
내용은 여기서 끝났다. 무엇이 들어왔던 것일까? 나는 짐작도 할 수 없었다. 이 사건은 뒷날 나에게 귀신이라는 가능성을 낳게 해주는 중요한 사건이 된다. 그렇다면 내가 이 사건을 어떻게 마무리 지었을까? 해답 말할 필요도 없지만 나는 수첩을 불살랐다. 그 자리에서 라이터로 형체도 남기지 않고 태웠다. 그 제도 불길에서 모아다가 동료 몇 명과 함께 산속 어딘가에 묻었다. 어딘지는 나도 모른다. 단지 엄청나게 황급하게 일을 처리했을 뿐이다. 나 역시 그 수첩에게 동화될 뻔했으니까. 조금만 더 보고 있었더라면 난 죽었을지도 모른다. 마지막 장에 있는 글을 보고 나는 상당한 공포를 느꼈다. 그리고 그게 그걸 태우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아니, 적히고 있었다. 내 영혼을 나에게 줘. 제발. 내가 네 몸속에 들어갈 수 있게 문을 열어줘. 수첩을 태운 뒤로 이런 사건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나의 마음속에는 남아있는 의문이 하나 있다. 28페이지의 내용에 대체 11번째 희생자는 무엇을 깨달았던 것일까? 시옷자로 끝나버린 그 내용. 어쩌면 살아있다가 아니었을까?